Don't want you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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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No point in begging on your knees. Nothing that I haven't seen before. Don't want you back, back, back.
석진남의 무조건 간다!
무조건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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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자, 오늘 드디어 6회째를 맞이하고 있고요.
네.
이제 많은 분들께서 호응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희 석진남이 계속해서 발전이 되는 것 같아요.
네. 아니에요. 석진남 지금 계속 조회수 내려가고 있어요.
아, 그렇게 너무
네, 내려가고 있어요. 팩트는 얘기해드려요.
여러분들 좋아요와 댓글이 저희 석진남에게는 많은 도움이 됩니다.
네. 그러죠.
부산에 또 오랜만에 비가 옵니다.
촉촉하게 오죠.
시원하게. 배고프니까.
비도 오고 배고프니까 바로
배고프니까
바로 갈까요?
먹으러 가죠.
네.
네.
고 외치고 출발합니다. 석진남의
무조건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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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제 추천을 받아야 돼요.
네. <laughs> 네.
고유영남 막내가 먼저 또 전화해 보겠습니다.
형님.
자나?
여자예요?
아닙니다, 형님.
네가 잘 아는데
뭘 잘 알아?
밥 먹으러 갈 건데 TV 안 나오고 <clears throat> 니만 아는 집.
예예. 대형 칼국수 괜찮습니까?
대형 칼국수가 어디 있어? 우리 진이가 전화를 합니다.
아는
아, 근데 비 오는 날에 칼국수 괜찮을까?
자, 이렇게 나가면 얼굴 되게 커질 건데.
원래 큰데.
저 이렇게 뒤로 갑니다.
원래 큰데 뒤로 가도 큰데.
여보세요?
현진아.
네, 누나 바쁘세요? 혹시 그 누나만 아는 그런 맛집 있으세요, 혹시?
응. 응. 그런 건 싫어하니? 스시는 싫어하니?
스시 좋죠. 아유.
아니면 뭐 헬로우 스시 가면 안 돼?
헬로우 스시 체인점.
아니, 체인점이 아니고 그 베네시티라고 여기 보면 그 서울 사람 데려오면 거기 정말로 뭐라고 해야 되노?
네. 베네시티. 좋아하신다.
좋아하더라고.
아.
이제 서기 타임.
제가 한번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석진남을 또 좋아요 해주시고 보신 분이거든요.
서기 타임.
예쁘신 분. 사진 공개하면 안 된답니다.
여보세요?
예, 안녕하세요.
네, 실장님.
아이고, 예. <laughs> 예, 반갑습니다. 아, 예.
혀들이 짧아.
잘 지내시죠?
저야 뭐 잘 지냈죠. 뭐 항상 늘.
아, 예, 저희 석진남 페이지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너무, 너무 웃긴 거 아니에요?
<laughs>
오늘 같이 함께 하시겠습니까?
정말 오그라드는데 웃겨가지고.
아, 그죠. 예, 저희가 또 이렇게 또 재밌게 한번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, 예, 그렇게 됐는데, 예, 딴 게 아니고, 예.
셋 중에 누가 제일 잘생겼어요?
<laughs>
뭐라고요, 사장님?
아, 저희 이제 또 맛집 추천을 좀 받으려고 전화드렸어요.
계속해서 게임으로 이어갑니다.
자, 그러면 선장 게임.
오늘 게임! 병뚜껑 날리기!
네. 자, 방법 다 아시죠?
압니다.
네. 여기서 튕겨서 저 끝선, 네, 제일 끝선에 있는 사람.
네.
그런 거 있습니까? 앞에 먼저 섰는데 탁 튕겨서 날리면은 내가 1등.
있어.
오케이.
날리기 있어. 날려서 밀려서 그 사람 1등이 될 수도 있어요.
그러면은 순서 먼저 정합시다.
컬링처럼. 오케이.
단판 승부.
오케이.
오케이.
자, 뭐 이긴 사람이 순서는 자기 마음대로 정하는 겁니다.
그래.
자기 순서, 자기 순서.
가위바위보.
오케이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오케이.
다 정해주시죠.
어?
순서 정해주세요.
순서?
누가 1번?
1번, 2번, 3번.
오케이. 3번. 자, 단판. 제가 1등합니다. 스시 가야지.
아자아자. 대형 칼국수.
나 뺨.
비키세요, 빨리. 자,
힘 조절 실패.
아, 맨날 게임하면 걸려서.
일단 저는 다 넘기죠.
오케이.
와우. 서면.
어이씨. 아!
석이, 진이, 남이.
참치, 꽁치, 갈치,
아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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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늘한 바람, 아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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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뜨거운 태양, 거친 동해 바다 달리고 달린다 너에게 간다. 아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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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붉은 생선, 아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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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동그란 눈알, 그대만을 위한 DHA 나는 고등어여라.
자, 오늘의 게임. 계산 게임.
공식 계산 게임이죠.
악어야 부탁해.
악어야 부탁해.
부탁해.
나는 엄마 부탁해. 아이고.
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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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편집이다. 쏜다.
자, 이렇게 여러분의 계산 선정은
진이.
진이가 당첨됐습니다.
네.
고향맛.
고향맛.
지하 1층 쌈밥 전문점.
맛있네. 전문점.
맛있었습니까?
맛있었습니다.
아, 오케이. 그러면 우리 뭐 항상 하는 네,
몰라.
평점.
마무리 평점. 자, 우리 진이부터.
저부터 할까요? 저는 평점은 4.1점, 한 줄 평은
얘는 한줄평.
깔끔하게 잘 차려진 밥상. 음식이 깔끔했어요. 깔끔하고 맛도 맛이 있고, 그리고
남이 남이 영남이.
더 내놓으세요.
그러게 말이야.
아니, 다 저는 3.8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산발간.
서면 시내 이 사람 많은 곳에서 고향의 맛을 느낄 수가 있었던 집이었습니다.
오케이, 저는 일단 평점 저도 한 4점 정도 주고 싶고요. 한 줄 평 갈게요.
책이고 오,
운 띄워주세요, 운. 고등어 운 띄워주세요.
고등어.
오,
고등어야.
등.
등.
등허리가 많이 파랗구나. 너무 맛있었어. 최고. 끝. <laughs>
저는
자, 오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. 구호 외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
네.
석진남의
무조건 간다.
무조건 간다.